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랜턴인데, 어, 천장에 걸 수 있는 랜턴이에요. 음, 지금 제품 보면 좀 많이 훼손이 돼 있을 거예요. 제가 그동안 계속 테스트 해보고 어떤지 보고 이제, 이제 소개해드리는 건데, 일단 먼저 이보다 사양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중국 제품이 뻥이 좀 심하지만 이 제품을 보면 리튬이온 사양 보면 삼 점 칠 볼트에 천이백에서 천팔백 밀리암페어 아워하고 돼 있어요. 결론적으로 뭐 천이백에서 천팔백 밀리암페어 아워니까 천이백이 들어가 있겠죠, 당연히. 그리고 파워가 삼십 와트라고 했는데 이거는 딱 보자마자 뻥이고요. 그리고 뭐 이런 것도 당연히 뻥일 것 같고 <laughs> 쫙 보면. 근데 가장 심한 게 일팔육오공 한 발 뭐 천이백짜리 정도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보면 가장 밝은 화면으로 열네 시간 사용할 수 있다고 돼 있거든요. 그리고 중간은 열네 시간, 최고 어두운 거는 스무 시간 사용할 수 있다는데, 이 정도가 나오려면 정말 어두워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보자마자 절대 이거는 뻥이다 싶어가지고 테스트 진행해 봤어요. 이게 뒤에 이제 테스트 영상이 나올 건데, 그리고 이 제품 가지고 이제 배터리 리필까지 해가지고 테스트 한 것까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제품 오픈하면 제가 미리 테스트 했다고 했죠. 그게 비닐이 없어요. 본체하고 이게 유에스비 A 타입 충전, 그러니까 옛날 미리 오 핀 타입으로 충전하는 거예요. 돼 있고, 낮에는 태양광 가지고 충전하고 상부에 이렇게 걸 수 있도록 돼 있고, 이게 인식으로 걸 수 있도록 스프링이 돼 있어요. 이런 부분 상당히 생각보다 잘 됐어요, 가격 대비. 그리고 이렇게 산발이로 해가지고 타프나 텐트 위에 이렇게 딱 칠 수 있죠. 위에서 해가지고 불 충분히 볼 수 있는데, 스펙에서 이야기했듯이 일팔육오공 한 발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밝기가 어느 정도 밝을 거냐 대충 감이, 감이 오는데, 제가 이거 써보면서 어, 생각보다 밝아요. 근데 생각보다 시간도 괜찮았어요, 밝기 대비. 이렇게 딱 하면 이 정도 밝기인데, 뭐 화면은 어느 정도 밝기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밝은 편이에요. 한 발치고. 그리고 최고 밝기, 그 다음 중간 어둡게, 뭐 잠잘 때나 안 그러면 속해 만다면 이 정도 하면 상당히 시간이 많이 밤새도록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기본으로도. 그 다음 에스오에스 신호, 긴 거 일반 에스오에스 신호. 기능은 이게 끝입니다. 여기에 스위치가 있고, 그 낮에 햇빛에 놔두면 태양광 충전한다고 돼 있고, 여기 태양광 이게 얼마나 충전되겠습니까? 많은. 근데 배터리 한 개 들어간 것 치고는 랜턴이 괜찮아가지고 괜찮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소개해드리는 거고, 제가 요새 아까 이 엘보가 이게 좀 되게 오래 가가지고 테, 어, 밖에 나가가지고 뭐 텐트 치고 요새 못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냥 테스트만 한다고 우리 집 앞에서도 켜보고 다 이제 계속 상황 보고 이 방에서 불 다 끄보고 켜보고 했는데 괜찮았습니다. 제가 테, 어, 테스트 한 거 영상을 보여드리고 바로 기본 배터리 가지고 몇 시간 가는지 최고 밝기에서 테스트 진행할 거예요. 그리고 안에 바로 배터리 리필하고 다시 배터리 리필한 다음에 최고 밝기에서 몇 시간 가는지 테스트 진행할 예정입니다. 작업방 앞에 장비 같은 데 이렇게 보관하는 데인데 불 안 켜가지고 많이 어둡죠. 요걸 켜보면 한 요 정도 이상은 캠핑 가면 어두워지니까 이 정도가 비춰져요. 충분히 밝기는 만족스러울 정도 괜찮아요. 뭐 위에서 하든 밝기는 충분합니다. 캠핑에 사용하기에는. 관건이 사용 시간이겠죠. 사용 시간은 기본 배터리 가지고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최대 밝기도 두 시간밖에 안 돼요. 중불 이 정도만 써도 한 두 배 정도는 갈 거예요. 그거는 테스트 안 해봐서 모르겠고, 가장 어두운 불, 그래도 불빛 없는 데는 충분히 어느 정도 밝기가 나오는 랜턴이에요. 최대 밝기가 기본이 두 시간이니까 뭐 중불이나 작은 불은 훨씬 많이 가겠죠.
자, 테스트 하면 두 시간 정도밖에 사용 못 해가지고 배터리 용량이 너무 작을 것 같아 가지고 분해를 해봤습니다. 이쪽에 이쪽 부분에 드라이버 세 개 풀면 안에 더 작은데 여기 세 개가 드라이버 있거든요. 이거 풀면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분해가 되면 이 배터리 부분 딱 보면 보호회로 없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보호회로가 있단 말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보호회로 없는 거 이거 가지고 납땜을 할 예정입니다. 이쪽에 그대로 그 배터리 용량 큰 거 좀 변경해 가지고 좀 장시간 사용할 수 있도록. 여기 보면 배터리가 일 점 이 암페어 아니면 일 점 팔 암페어예요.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요 케이스에 보면 리튬이온 배터리가 천이백에서 천팔백 밀리암페어 아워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면 중국은 이렇게 표기해놔면 천이백짜리 쓰지 천팔백짜리 안 쓴다고요. 그래서 저는 용량 큰 거 삼천이백짜리로 바꾸면 최소 두 배는 늘어나지 않겠나 생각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하나 가지고 작동하는 거는 최대한으로 배터리 큰 거 넣는 게 좋거든요. 이거 배터리 교체하는 방법은 많이 설명했지만 그냥 과감하게 요쪽 부분에 납땜이 있는데 톡 건드리면 떼져요. 떠지죠. 요게 또 플러스 쪽에 뭐 별거 없잖아요. 이렇게 하면 떼집니다. 그리고 테스트 하고 난 거기 때문에 전압이 얼마 됐는지 한번 찍어보고 삼 볼트 정도 되거든요. 지금 테스트하고 남은 게 삼 볼트. 그러니까 이게 컨트롤 되게 잘한다는 거예요. 회로는 용량이 너무 그래가지고 삼성 삼십오 이, 삼십오 이로 해가지고 요거 교체할 예정이에요. 뭐 배터리 이것도 쓰던 거니까 중고거든요. 먼저 이렇게 이런 부분을 충분히 스크래치를 내주세요. 이런 거 납땜할 때는 누가 그러겠죠. 돼지 목이 진주 목걸이하고 너무 비싼 배터리 쓴다고 할 수 있지만 이게 한 발 들어갈 때 내가 계속 사용할 거 이거 테스트 해봤을 때 너무 좋아가지고 이럴 때는 배터리 이런 거 중고 가지고 있든가 새 거 같은 중고인데 이런 거 같은 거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사용해야 됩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 이야기하더라고요. 제가 이거 납땜하는 게 되게 쉽게 쉽게 하는데 본인이 직접 해보면 되게 납땜이 안 된다고 하시는데 인두기도 되게 중요하지만요, 어떤 납을 사용하느냐 또 되게 중요합니다. 이런 작업할 때는. 딱 하면 배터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용량이 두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그러면 사용시간이 훨씬 많이 늘어나겠죠. 이제 다시 조립하면 됩니다. 배터리 바꿔가지고 한번 이거 다시 테스트 해볼게요. 최고 밝기.
일단 지금 다섯 시간 이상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데 불빛이 아까 계속 들어와 있는데 테스트 저, 사용하는 거는 배터리 이거는 교체한 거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캠핑이나 안 그러면 이제 야외 활동을 하면서 정말 많이 구매하는 것 중에 하나가 등하고 버너 종류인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종류도 너무 많고 좋은 제품도 너무 많고, 안 그러면 이 랜턴을 가지고 있는데 또 다른 등 없을까 그거 계속 검색하게 되는 부분 같습니다. 제가 모으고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일 수도 있는데 디아이와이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가격 대비 성능이 괜찮아 가지고 충분히 만족해 가지고 이번에 한번 소개해 드린, 어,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할 건데, 한번 관심 있는 분은 이쪽에 더보기에 보면 판매 주소 링크 해드릴 테니까 사보시면 후회는 할 수도 있고 후회 안 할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만족해요. 특히 배터리 디아이와이 하고 나서 네, 최고 밝기에 한 다섯 시간 정도는 무조건 쓸 수 있으니까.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